인터넷 실무자들이 주목해야 할 인터넷 관련 소식들만 알차게 추려 소개해드리는 한국인터넷전문가협회 아이튜브뉴스 오월 신규 스마트 앱 정보입니다. 첫 번째 소개할 스마트 앱은 용평리조트입니다. 용평리조트는 용평리조트의 사계절 통합예약 서비스 앱으로 디지털 미디어 에이전시 이트라이브에서 구축한 앱입니다. 용평리조트 앱의 주요 리뉴얼 특징을 살펴보면, 용평리조트 앱 구축 프로젝트는 사계절 휴양지 리조트로 발전하고 있는 용평리조트의 다양한 시설 및 콘텐츠를 앱으로 구현해 용평리조트를 방문하는 소비자들에게 통합적인 경험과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프로젝트로서, 사계절 휴양지 리조트를 강조할 수 있는 용평리조트만의 브랜딩을 구축함으로써 용평리조트를 접하지 못한 소비자뿐만 아니라 기존에 경험해본 소비자들에게도 새로운 이미지를 각인하는 것을 목표로 구축되었습니다. 통합적 경험 제공을 서비스 핵심으로 설정하고, 한국적인 정서를 표현한 디자인과 유아이를 제공하고, 쉬운 검색, 간편한 예약 및 구매 등과 같은 앱의 본질적인 기능을 구현한 것이 돋보입니다. 두 번째 소개할 스마트 앱은 우리은행 위비뱅크입니다. 우리은행 위비뱅크는 수수료 없는 간편 송금 위비페이, 최고 구십 퍼센트 환율 우대 혜택, 위비환전 등 다양한 금융 상품과 제휴 서비스를 제공하는 우리은행 오픈뱅킹 앱으로서 이트라이브와 지티이노비전에서 구축한 앱입니다. 우리은행 위비뱅크 앱의 주요 리뉴얼 특징을 살펴보면, 우리은행 위비뱅크 앱 구축 프로젝트는 쉽고 빠른 금융거래를 위해 단순, 혁신, 개방성을 지향했습니다. 고객 이용이 많은 간편송금과 환전거래에 자동 로그인 기능을 도입해 단계를 축소하고 거래 시간을 획기적으로 단축했으며, 환전거래 시 과거 내역을 재사용할 수 있는 기능 및 외화 수령이 가능한 인근 영업점을 알려주는 기능을 추가했습니다. 모바일 뱅킹에 로그인한 후에는 위비뱅크 간편 송금 앱을 이용하여 보낼 금액과 계좌번호만 입력해도 바로 송금할 수 있도록 개선했습니다. 간결한 화면 구성과 쉬운 어휘 사용으로 가독성을 높이고, 구어체 사용으로 고객에게 좀 더 친밀하게 콘텐츠를 전달하고, 동일한 경험과 디자인으로 더 쉽고 빠르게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구현한 점이 돋보입니다. 세 번째 소개할 스마트 앱은 롯데시네마 모바일 앱 예매 시스템입니다.
롯데시네마 모바일 앱 예매 시스템은 롯데시네마의 모바일 앱 예매 시스템으로 국내 최고 인터랙티브 마케팅 및 에이전시 기업 메가존에서 구축한 앱입니다. 본 앱의 주요 리뉴얼 특징을 살펴보면, 롯데컬처웍스는 최신 트렌드를 반영한 디자인과 유아이, 유엑스 개편을 통해 고객 만족도 향상을 목적으로 진행된 리뉴얼 프로젝트로서 예매 시스템의 개선, 개인화 서비스 강화, 오티티 서비스 연계를 통한 차별화된 온라인 예매 시스템을 구축한 점이 가장 두드러지는 특징입니다. 결제 단계에서는 페이코, 카카오페이 등의 간편 결제 서비스를 추가로 도입하고 포인트 적립 절차를 통하여 사용자의 결제 절차를 간편화했습니다. 메인 페이지 하단 탭 메뉴 선상에서 바로 예매를 터치하면 bottom-up 형태의 예매 레이어가 노출되고 썸존 내에서 주요 예매 옵션 정보를 빠르게 선택하도록 구성하였고, 바로 예매의 경우 어느 서비스에서든 바로 접근할 수 있는 기능을 구현한 것이 돋보입니다. 네 번째 소개할 스마트 앱은 기아플렉스 프리미엄입니다. 기아플렉스 프리미엄은 기아 프리미엄 차량을 자유롭게 경험할 수 있는 구독형 서비스로 미디어 컨버전스 에이전시 인픽스에서 구축한 앱입니다. 본 앱의 주요 리뉴얼 특징을 살펴보면 소유에서 공유로, 구매에서 구독으로 변하는 최근 소비 성향의 추세에 맞춰 다양한 소비자들에게 맞춤 차량을 제공하는 것을 목적으로 진행된 프로젝트로 맞춤형, 쉽고 편리한, 접기하기 용이한 의 주요 전략을 도출해 진행했습니다. 복잡한 서류 작업 없이 기본 회원 정보와 운전면허, 결제 카드만 등록하면 계약 가능하며 기아의 프리미엄 차량의 라인업을 한 번에 볼 수 있도록 노출하고 상단 탭 형태의 내비게이션을 배치하여 계약 단계별로 사용자가 쉽게 인지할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모바일 사용성을 최대한 고려하여 스크롤을 최소화한 모바일에 최적화한 유아이, 유엑스를 반영했으며 가입부터 구독 계약까지 모두 앱 하나로 가능한 서비스라는 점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스마트 앱은 엔에이치콕뱅크입니다. 엔에이치콕뱅크는 금융, 생활 편의, 영농정보, 농축산물 쇼핑 서비스를 원스톱으로 이용할 수 있는 신개념 모바일 뱅크로 농협정보시스템, 누리어 시스템, 아이두소프트에서 구축한 앱입니다. 엔에이치콕뱅크 앱의 주요 리뉴얼 특징을 살펴보면 엔에이치콕뱅크는 상호금융 엔에이치콕뱅크 사 점 영 농축협 특화 비대면 대표 플랫폼 구축을 목적으로 진행된 프로젝트로 유아이, 유엑스 개선으로 사용성을 증대하고 신기술 접목 및 대고객 원스톱 거래 지원을 통해 이용 편의성을 제공하며 비대면 서비스 확대로 디지털 마케팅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구축되었습니다.
메인 유아이 유엑스를 개편하면서 콕뱅크, 콕푸드, 콕팜의 일관성 및 통일된 tone and manner를 제공하고, 서비스 기능을 메인에 노출하고 상단 메뉴 구조를 변경하여 사용성을 강화하였으며, 서비스별 특성을 고려하여 유아이를 개선하여 편의성을 높이고 개인 맞춤형 배너 추가로 채널 연계 접근성을 강화하였습니다. 꼭 필요한 정보만을 집중해서 보여주는 타이포그래피 유아이를 사용하여 신속한 정보 이동과 직관적인 인터랙션을 제공합니다. 가이드가 없어도 고객의 행동을 리드할 수 있는 마이크로 인터랙션 화면을 제공하는 등 유아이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지금까지 아이튜브뉴스 오월 신규 스마트 앱 정보였습니다. 관련 분야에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참여를 기대합니다.